정규 교육이라고는 초등학교 1학년밖에 다닌 바 없는 아브라함 링컨 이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역사적인 사건이며 또 기적이기도 했습니다. 바로 그때 어느 누군가가 물었습니다. 대통령께서 이렇게 큰 성공을 이루었는데 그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아브라함 링컨은 이렇게 간단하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많이 실패했거든요. 무려 15번 사업에 실패하고 또 국회의원으로 출마했다가 낙선하고 15번이라는 실패를 하고 그리고 오늘의 대통령이 됐다고 그는 말했고요. 그뿐 아니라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것을 익혔고 이 모든 사건들이 오늘의 내가 되게 그렇게 만들어 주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심리학자 M. 스콧 펙이라고 하는 분의 The Road Less Traveled라고 하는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삶은 반전의 연속이라고 하는 아주 명언을 합니다. 아프리카 선교사로 한평생을 살았던 성자 대접까지 받았던 리빙스톤이라고 있습니다. 그분이 영국에 돌아와서 귀국 보고를 하게 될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쳐다보면서 정말 우러러보며 높은 존경을 가지고 그를 치하하게 되는데 그 아프리카 오지에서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얼마나 희생을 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리빙스톤은 빙그레 웃으면서 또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희생이라는 용어를 쓰지 마세요. 나는 희생해 본 일이 없습니다. 항상 즐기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정말 희생이 있습니까?
꼭 희생뿐이겠습니까? 그 속에 엄청난 즐거움이 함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콧 펙은 말합니다. 삶의 고통과 즐거움은 항상 공존하는 것이다. 고통이라고 고통만 아니요. 즐거움이라고 즐거움만 아니다. 즐거움과 고통은 항상 공존하고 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반생을 지냈고 남은 하프타임을 살아가는데 지난 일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고통이 고통뿐이었습니까? 그 속에 기쁨이 있었어요. 기쁨이 있다고 해서 기쁨뿐이었습니까? 그 속에 엄청난 고통이 또 있었단 말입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일의 가치와 의미를 앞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통이냐 즐거우냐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건의 의미, 그 깊은 곳에 있는 의미 창조, 이쪽을 생각해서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진실에 충실해야 한다. 아주 귀중한 교훈입니다. 세상을 분석하고 자기 자신을 분석하고 반성하는데 정직해야 한다. 여러분, 모든 것의 근본은 정직하지 못한 데 있는 거예요. 정직하고 나면 길이 있는 건데 아직도 정직의 그 기본을 찾지 못했다는 데 문제가 있다. 그리고 포기와 선택의 균형을 잡을 때 새로운 역사를 창조할 수 있다고 스콧 펙은 우리에게 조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있습니다. 그 로마 감옥은 지금도 우리가 가서 그 옛날 그 감옥을 볼 수 있습니다. 돌로 된 침침한 굴 같은 그 지하실 감옥입니다. 여기에 쇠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인간적으로는 절망적인 고난의 시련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18절 다시 한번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18절, 여러분 성경을 펴놓으셨으니까 다 같이 한 번 더 읽으시겠습니다. 18절.
그러면 무엇이냐? 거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어찌 감옥에서 내일을 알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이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놀라운 것입니다. 이로써 기뻐하노라. 이로써 기뻐하리라. 고난 중에서 큰 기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입니다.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그러나 행복과 기쁨으로 충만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흔히 말하기를 희락의 복음이라고 합니다. 기쁨으로 충만한 그러한 복음입니다. 어찌 그럴 수 있겠느냐? 그는 신비로운 사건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 오늘 성경에 말하기를 나의 당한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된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그 말의 뜻은 나는 알고 있단 말이죠. 나는 알고 있는데 내가 아는 바를 너희도 알기를 원하노라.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이 요절은 제가 한평생 외우는 요절입니다. 간간히 생각합니다. 나의 당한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되고 있다. 예외 없이 그것을 내가 간증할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도 알기를 바라노라. 내가 감옥에 있다고 슬퍼하지도 말고 절망하지도 말고 낙심하지도 마라. 아니다. 나의 당한 일이 신비롭게 복음의 진보가 되고 있다는 걸 내가 알듯이 너희들도 알기를 바라노라. 얼마나 엄청난 고백입니까? 사도 바울은 철저하게 복음 중심적이요. 그것이 신조요, 그것이 교리요. 동시에 개인적으로도 철저한 생활 철학이었습니다. 복음 중심이요. 복음만 전파되면 되는 거예요. 난 아무것도 아니요. 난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 오늘 죽어도 그만 내일 죽어도 그만, 감옥에 있어도 돼, 감옥 밖에 있어도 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현실 상황이라는 것은 그에겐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복음만 전해지면 된다는 것이옵니다. 철저한 복음 중심적 생활 철학, 그의 인생관이 이 같은 놀라운 고백을 하게 만들었단 말이죠.
갈라디아 1장 15절에 보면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는 택정함을 받아 의뢰로 나를 부르신 이가 아들을 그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라고 유명한 말을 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세상에 태어난 것 자체가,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난 것 자체가, 디아스포라로 태어난 자체가 근본적으로 오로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나는 세상에 태어났고 존재한다는 것이죠. 나의 존재의 목적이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복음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래서 어머니의 태로부터 태어났다. 그렇다면 이것만 이루어질 수 있다면 무엇을 마다하겠습니까? 복음이 이방에 전해질 수만 있다면, 만방에 전해질 수 있다면 나 하나쯤 제물되는 것 아무것도 아니고 오늘 내가 좀 고생하는 거 아무것도 아니란 말입니다. 본질적으로 복음을 위하여 존재한다는 존재론적 의미가 사도 바울은 이렇게 낙관적인 복음의 사람을 만들었단 말입니다. 현실, 상황, 환경 아무 상관없어요. 흔히 인간적으로 말하는 성공, 실패, 건강, 병, 뭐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래 살고 못 살고 그거 다 중요하지 않아요. 복음만 전해질 수 있다면 무엇을 사양하겠느냐. 근데 사도 바울은 오늘 성경에서 보니까 감옥에 앉아 있으면서 그 귀중한 진리를 완전히 깨달았어요. 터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위대한 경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내가 있음을 압니다. 내 현재가 있고 내 상황이 있고 또 내 현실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지혜가 있어요. 이것을 조금씩 조금씩 깨달아갑니다. 글쎄 옵시다마는 제가 바울의 마음을 어찌 다 알겠습니까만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갈 때까지는 이렇게까지 깨닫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그는 여기저기 선교하고 다닐 때 좀 고민도 많았고 예루살렘에서는 이래저래 어떻게 좀 피해보려고 여러 가지로 생각도 하고 계획책도 세워봤어요. 그러나 그는 결국은 로마로 상소하게 되고 배를 타고 가다가 배마저도 파손이 되고 이런 고난을 겪고 나서 로마 감옥에 들어가서 비로소 하루하루 지내가면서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를 알게 됩니다. 바울이 바랬던 것은 이랬을지도 몰라요. 인간적으로 생각한다면 로마로 가서 당시의 세계의 중심인 로마에 가서 그야말로 원형극장에서 수만 명을 모아놓고 복음을 전하고 싶었었겠죠. 화끈하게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로마로 가는 것이 소원이었어요. 로마서에 보면 어찌하든지 내가 로마를 가겠다, 그렇게 소원했던 것입니다만은 웬일입니까? 로마에 가기는 갔는데 감옥에 갔어요. 가기는 갔는데 자유가 없었어요. 감옥에 처박혀서 세월을 보내야 됩니다. 재판도 없이. 이런 모순이 어디에 있고 이런 부조리가 어디에 있고 이런 캄캄한 일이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여기서 그는 생각을 바꿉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 실수도 없고 패할 수도 없는 놀라운 신비로운 경륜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친위대 사람을 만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의 정치는 더욱 그렇습니다. 요새도 뭐 측근자들, 측근자들 해가지고 시끄럽습니다만은 사실로 이 정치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권력을 쥐고 나면 도대체 누구하고 얘기를 해야 됩니까? 가까운 사람하고 얘기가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권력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건데, 옛날에는 근위대, 친위대라는 게 있어요. 만명입니다. 만명이라고 하는 친위대가 있어요. 이것이 로마의 수십만의 군사를 대표하고 이 만명에 의해서 정치가 이루어집니다. 이건 누구들이냐? 전부가 대체로 군대로 나가서 저 세계에 다니면서 전쟁을 해서 공로를 세운 사람들이에요. 최고의 공로를 세운 사람, 그리고 그 아들들입니다. 이게 친위대가 됩니다. 왕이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왕을 보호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또 친위대 생활을 잘하고 나면은 이제 나이가 좀 들면 호민관이 됩니다. 그 사람은 국회의원이 되고 상원의원, 하원의원이 됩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정치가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친위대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정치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 앞으로 미래를 향한 로마의 지도자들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감옥에 있는 동안 친위대 사람들이 하루에 한 사람씩 와서 사도 바울과 쇠사슬에 묶어서 이쪽을 묶고 저쪽을 묶고 하고 하루 24시간을 지냅니다. 그리고 또 다음 날은 또 딴 사람이 또 옵니다. 딴 사람이 하루에 한 사람씩 계속 24시간 동안 같이 있게 됩니다. 친위대 사람들. 그러니까 24시간 동안 전도할 수 있습니다. 이걸 딱 붙들어 놓고 이렇게 저렇게 전도하는데 매일이 하루에 한 사람씩 1년이면 360명이 이렇게 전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문이 입소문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 중에 예수를 믿게 되고 중생하는 사람이 생기거든요. 돌아가서 소문을 냅니다. 아, 이번에 예루살렘에서 온 죄수라는 사람이 하나 있는데 그 양반이 하나님의 사람이더라고. 이러저러 소문을 내니까 또 그 다음에 고관들이 또 몰래 와서 감옥에 들어와서 당신이 그 수상한 사람이요? 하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또 이거 기회다! 딱 붙들고 또 전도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복음이 전파되는데 친위대 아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예나 오늘이나 이 교회도 그렇습니다. 다 교인들이지만 이 가운데도요, 어쩌면 하나님만이 아시겠지만 A급 교인이 있고 B급 교인이 있어요. A급 교인이 10분의 1이요. 10분의 1. 그 교인에 의해서 이 교회가 되는 거예요. 여기 한 달에 한 번 들락날락하는 사람 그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 교회에 소위 responsible member, 책임 교인이 있어요. 이 교회는 내 교회다. 이 교회와 함께 내가 이 교회와 함께 죽을 거다. 이런 사람 말입니다. 절적으로 헌신한 사람들이 꼭 10분의 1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교회의 중심이거든요. 네, 조금 딴 얘기를 합니다만은 저 아프리카나 저 인도네시아나 이쪽 이 동남아시아 이런 데 가게 되면 지금도 그 추장 제도가 있거든요. 그 모든 부족들이 살면서 이 마을에는 이런 추장, 저긴 추장이 있잖아요. 이걸 clan evangelism이라고 그러는데 그 추장들이 있거든요. 그 추장이 먼저 예수 믿어야 돼요. 이 밑에 사람 뭐 100명이 믿어도 소용없어요. 교회 못 세웁니다. 또 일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추장 하나. 추장 하나가 예수 믿으면 당장 그날로 다 이리 와 세례받아. 다 받는 거야, 그죠? 이렇게 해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장이 중요하거든요.
예? 우리나라의 옛날에는 또 양반이 있죠. 또 하나 있죠. 유지라는 게 있어요. 동리마다 유지가 있잖아요. 다 동리마다 보면 기와집 몇 개가 있는데 그 기와집 사람이 예수를 믿어야 돼요. 그래야 교회가 빠르되지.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런 거로 친위대가 중요한 거예요. 로마를 복음화하기 위해서는 로마 정부, 로마 정치, 로마 권력자, 이를 위해서 사도 바울을 감옥에 집어넣었어요. 친위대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유명한 얘기지만 앞으로 200년 후에 대로마 제국이 기독교 국가가 됩니다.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선포하게 되는데 그때에 기독교인이 9%, 9%, 9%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전부 고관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기독교 국가가 되는 거예요. 이래서 오늘까지 내려오는 겁니다. 여러분 깊이 생각할 거 아닙니까? 이 놀라운 역사, 서민으로부터 시작한 게 아니에요. 고관으로부터 시작해요. 그 고관을 만나는 방법이 친위대란 말이에요. 친위대를 만나는 것이 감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위대한 사도를 감옥에다 처박아 놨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친위대 사람들이 예수 믿게 된 것을 그렇게 감사하고 있고요. 또 그런가 하면 사도 바울이 여기에 들어가 있음으로 해서 겁 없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생겼다. 바울은 감옥에 있고 감옥 밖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용기를 내서 복음을 전하게 됐어요. 저는 여기에 일가견이 있습니다. 8.15 해방 직후에 제가 6.25까지 그 사이에 공산당이 들어와 있으면서 점점 핍박이 심했습니다. 교회에 가면 목사님도 안 계시고 장로님은 감옥에 가 있고 어렵습니다. 그리고 신학교를 한 번도 가본 일도 없는 전도사님들이 와서 설교하다가 또 그 사람도 또 감옥에 갔지. 교회에 목사님도 안 계세요. 상상을 해보세요. 그때 제가 19살인데요. 19살 제가 설교했어요. 그때. 설교할 사람이, 교회 가니까 설교할 사람이 없거든요. 그런 거예요. 자, 이제 생각해 보세요. 왜요? 장로님이 감옥에 있죠. 목사님이 감옥에 있죠. 교인들이 열심을 내죠. 새벽 기도회라는 모임은 없어요. 불도 켜지 않았어요. 깜깜합니다. 새벽에 나가보면 깜깜한데 교인들이 엎드려서 기도하는데 발 들여놓을 데가 없어요. 꽉 찼어요. 기도해요. 열심히 기도해요. 왜? 핍박을 당하고 있고 목사님이 감옥에 있잖아요. 장로님이 지금 감옥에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으므로 밖에 있는 사람들이 겁 없이 복음을 전하더라. 이래서 기하급수적으로 복음의 역사는 이루어지게 되죠. 그런가 하면 여기 재미있는 말씀이 있어요. 시기와 질투로 이 선한 일에도 꼭 경쟁의식이 있거든요. 바울과 경쟁하던 사람들이 바울이 감옥에 갇히니까 옳다, 지금이 기회다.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 사도 바울이 얼마나 배가 아플까. 그것도 시기와 질투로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어쨌든 복음은 전해지는 거예요. 이래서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나는 기뻐하노라. 모든 자기 명예, 자기 자존심 다 포기하고 나니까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나는 기뻐하니라. 오직 복음. 얼마나 귀중한 말씀입니까? 심리학자 F. 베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자기 실현할 수 있는 인간의 기준이라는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신축성입니다. 도전을 기쁘게 받아들일 줄 아는 신축성이 먼저다. 어떤 고난에서도 여유 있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둘째는 자발성이라고요. 그래서 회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자발적으로 대해야 한다. 그리고 셋째는 창조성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 내가 감옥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내가 병들어 있으면서 이를 통해서 이루시는 창조의 역사, 내가 실패하면서 실패를 통해서 이루시는 위대한 역사, 이걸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 얼마나 귀중한 말씀입니까? 예. 모름지기 사도 바울은 이날까지 이 귀중한 사실을 다 알았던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세월이 흘러가면서 내가 왜 감옥에 있어야 하나, 이 감옥에 있는 이 사건을 통해서 얼마나 신비로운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그는 이렇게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깨달았습니다. 내가 깨달은 것을 너희도 깨닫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생각하십시다. 내가 당한 현실, 내가 당한 사건, 우연한 일이 없습니다. 그 속에 또 다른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선교적 계획이 있습니다. 내가 당한 사건, 그 선교적 의미를 깊이 깨달을 때 비록 감옥에 있어도 그런 영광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이란 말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지난날의 모든 우리가 당한 현실들, 다소간의 성공도 있었고 실패도 있었습니다. 건강도 있었고 병든 것도 있었습니다. 뜻대로 되는 일도 있었지만 안 되는 일이 더 많았습니다만 이 모든 현실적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져 하시는 뜻이 오늘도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닫고 간증하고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당한 일이 복음의 진보가 된 것을 알기를 바라노라. 바로 그 마음이 우리의 간증이 되고 우리의 생활 철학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